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칼의 신규 가젯을 써보려고 하는데 없어요. 없는데 어떻게 쓰냐. 바로 상자깡을 통해서 얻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이 14개의 상자에서 뜬다는 보장은 없긴 한데 아마 뜨지 않을까. 왜냐면은 또 제가 운이 좋기 때문에. 그리고 가젯이 애초에 뭐 뜰 확률이 그래도 꽤 높죠, 스타파워보다는. 그래서 14개에서 떠줄 거라고 믿습니다. 물론 안 뜨면 이제 컨텐츠 종료 <laughs> 그렇게 되는 건데 한번 까보자. 내 보기엔 나올 것 같아. 나와. 안 나올 수가 없어 이거는. 와, 바로 나오죠. 두 개. 오케이. <laughs> 두 개 바로 나와주고. 야, 이건 나도 예상 못했다. 두 개 나오네. 야, 역시 바로 나와줍니다. 갈고리. 일단 좀 처음에서 한번 써볼게요. 이게 한번 써보고 써야 실제 게임에서도 잘 쓸 수 있으니까. 야, 이러면은 좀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셸리는 뭐가 돼? <laughs> 이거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셸리는 뭐가 돼? 얘는 데미지도 들어가고 거리도 덜 길고. 셸리를 불쌍하게 만드는 가젯이다. 아무튼 되게 좋아 보이는데 요거는 일단 쇼다운? 쇼다운에서 한번 써볼게요. 이런 거는 또 쇼다운이 좋아. 상자를 좀 먹고, 상자 먹고, 그냥 먹고 갑니다. 그리고 바로 탈출하기. 와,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죠. 되게 좋아. 그리고 다이노 섬 넣는데? 바로 붙어버려서 <laughs> 잡아버리기. 뭐야 이거. 야, 이게 상대한테 붙을 수도 있고, 이제 상대 도망칠 수도 있고, 활용도가 진짜 대박이네요. 저기 안 죽네. 기다렸다가, 쟨 싸운다. Hi. 뭐야. 아, 이러면 좀 아까운데, 근데? 바로 팽이 돌아주면은 컷. 와, 좋아요. 이거 진짜 갈고리 너무 좋은데? 게다가 애초에 칼은 이전에 가젯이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있던 거였어? 나 이거 있는지도 몰랐는데? 이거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이 갈고리의 존재가 더 좋게 느껴진다. 약간 비교되는 거 있죠? 원래 가젯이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더 좋게 느껴지는. 근데 실제로도 지금 브롤스타즈에서 손에 꼽히는 그런 사기 가젯인 것 같습니다. 저기 비랑 펭귄이 있을 것 같은데 펭귄이 어디 갔지?
뭐야 얘 여기 있어? <laughs> 여기 있었네? 이겼다 이거. 잘 가시고. 나이스. 근데 갈고리를 제대로 못 썼다. 한번 붙어볼까? 붙어서, 오, 이런 식으로 벽에 붙어가지고 죽일 수 있죠. 일단 뺐다가 바로 붙어가지고 궁쓰기. 우와, 진짜 <laughs> 이거 너무 사기인데? 거리가 말이 안 돼가지고 날아가는 거리가. 이렇게 잡아주고, 그래서 바로 그냥 엠즈한테 붙어가지고, 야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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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이건 몰랐다. 그 잡았고. 아, 근데 이러면 좀 애매한데? 나 가젯도 없는데? 아, 잠만, 잠만, 잠만. 아, 이건 이렇게 되네. 아, 왜 엠즈 가젯을 생각 못했을까? 아, 아쉽다. 까비. 다음 판. 여기에 숨어있자. <laughs> 이거 수풀 하나 남은 거에다 숨어있자. 와, 저기 난리 났다. 저기 한번 껴볼까? 와, 게이드. <laughs> 마지막에 낀 사람이 이겼다. 방금 4명 있던 것 같았는데? 근데 이거 음료수 있고 궁 있어가지고 먹고 뛰어가자. 어우, 야, 무빙 예측 뭐야? 어? 개고수다. 아, 나이스. 약간 이상했는데 뭐 결과가 좋으면 됐지. 이거 바로 가가지고 팽이로 돌아서. 와, 이게 다가가는 거리가 말이 안 된다. 궁극기까지 있으면은 진짜 멀리 있어도 따라와서 잡네. 이거 먹으면서 가가지고 바로 이런 식으로. 오케이. 와, 근데 죽을 뻔했다. 아, 나 죽었다 이거. 아, 제발 제발 제발. 아, 이거는 되게 아쉽네. 까비. 팸 한번 잡아볼까? 지금 ammo 없거든요, 쟤? 딱 이렇게 써가지고. 오, 좋아요. 두 개. 꿀 마시고. 아, 레온 분신, 저거 은신 썼다. 이거 튀어야 돼. 여기 있다. 나 먹어, 먹어. 오케이. 역시 오고 있었죠. 다행히 살았고. 와, 브록 가젯 진짜 대박이다. 다 가서 잡아주기. 브록 가젯 저거 방금 파워큐브, 아니 음료수 먹은 줄 알았어. 딜 왜 저래? 저 남이, 내가 쓸 땐 재밌었는데 남이 쓰는 거 보니까 무섭네. 가서 바로 잡아주기. 오케이. 드디어 1등. 아, 이제 showdown 여기까지 하고 브롤볼에서도 한번 써볼까? 이거를 또 약간 드리블 할 수 있지 않을까? 브롤볼에서 한번 해볼게요.
딱 가다가 가서 오, 이런 식으로. 괜찮죠. 약간 드리블 느낌으로 약간 대릴 궁처럼 쓸 수 있긴 하다. 문제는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은데. 아, 망했다. 오, 셸리가, 아, <laughs> 셸리 사라졌죠? 오케이, 일단 뭐 나쁘지 않아. 그냥 대릴 궁처럼 쓸 수 있긴 하네요. 아, 이걸 왜 맞냐? <laughs> 이거 왜 맞았냐. 오케이, 패스 패스 패스. 쓰고 여기다가 이렇게. 야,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야, 재밌어 재밌어. 역시 브롤 또 이런 재미가 있지. 바로 이렇게 가가지고 백도 치는 거지 바로. 와, 개사기인데? 이야, <laughs> 대박이죠? <laughs> 굉장히 좋아요. 칼로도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칼의 신규 가젯을 써봤는데, 야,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 이거 횟수가 2번으로 너프를 당하지 않을까. 빨리 이거 지금 3번 쓸 수 있을 때 꿀 빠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해서 이번 영상은 끝.